어쩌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좋은 인연이 없을까? 사람들은 다들 짝을 만나는데 왜 나만 홀로일까? 누군가는 결혼을 못해서 괴롭고 누군가는 오래 함께한 인연이 떠나서 허전합니다. 누군가는 아무리 마음을 내어도 상대의 마음은 문처럼 닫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건 다 전생의 업일까? 그리고 마음은 점점 작아지고 자신을 탓하거나 세상을 원망하게 되죠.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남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고 떠남에도 다 이유가 있다. 법구경에서는 인연을 업이 익는 시간의 열매라고 하셨지요. 즉, 지금 내게 다가오지 않는 인연은 아직 나와의 인연이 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숙한 과일을 억지로 따면 쓰듯 아직 익지 않은 인연을 억지로 붙잡으면 그 관계는 결국 상처로 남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홀로인 것은 인연이 없는 게 아니라 인연이 아직 익고 있는 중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금세 좋은 벗을 얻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친구가 생기지 않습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지요. 그대가 벗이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그대가 벗다운 사람이 되라. 인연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준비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기심과 불안으로 가득할 때 그 진동은 그대로 세상에 닿습니다. 그러면 좋은 인연이 다가오지 못하지요. 그러나 마음이 고요하고 자비로워지면 그 파동이 누군가의 고요한 마음과 만나 자연스레 인연이 맺어집니다. 그러니 지금 슬퍼하지 마십시오. 인연이 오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익어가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계절이 아직 봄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인연이 오지 않는 이유의 진짜 구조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인연을 기다리는 사람의 마음에는 대부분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 내 삶에 들어와 이 허전함을 채워주길 바라는 기대 말이지요. 그런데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괴로움의 씨앗이다. 기대가 클수록 그 그림자는 실망이 됩니다. 사람은 마음속으로 늘 누군가를 그리고 그 그림에 맞지 않으면 인연이 아니다라며 슬퍼합니다. 사실 인연이 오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양의 인연만 보려 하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종종 내 마음의 거울로 세상을 봅니다.
그 거울이 불안으로 흐려져 있으면 어떤 사람도 온전히 비치지 않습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늘 이렇게 기도했지요. 부처님, 저를 사랑해줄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던 어느 날 스승이 말했습니다. 좋은 인연은 이미 그대 곁에 있다. 다만 그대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대가 그 인연을 보지 못할 뿐이다. 그 말에 여인은 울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지요. 내가 타인에게 바란 사랑은 사실 내 안의 결핍이 만든 환상이었다는 것을. 스스로를 돌보지 못한 채 사랑을 구하면 그 사랑은 언제나 불안과 의심 속에서 깨어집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의 작용을 애착이라 부릅니다. 애착은 단순한 사랑이 아닙니다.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욕망의 그림자입니다. 그 욕망이 무너지면 슬픔이 일어나고 그 슬픔을 인연이 없다는 말로 덮습니다. 하지만 인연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의 문이 닫혀 있을 뿐입니다. 그 문이 기대라는 자물쇠로 잠겨 있기에 아무리 좋은 인연이 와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얻고자 하지 말라. 머물고자 하지 말라. 다만 흐르게 하라. 이 말은 냉정한 체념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지혜이지요. 당신이 지금 외롭다면 그건 인연이 없는 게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아직 흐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흐름이 막힌 자리에서 기대와 두려움이 엉켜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누군가를 기다리기보다 내 마음의 물길을 먼저 터야 합니다. 내가 평화로워지면 그 평화가 누군가에게 닿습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인연의 시작입니다. 인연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내 앞에 나타나는 그 순간에는 오랜 세월의 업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공하되 헛되지 않다. 공이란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뜻이고 헛되지 않다는 건 모든 만남엔 원인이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 그리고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까지도 모두 당신의 마음이 지은 업의 그림자입니다. 업은 단지 전생의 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짓는 마음의 방향이 곧 업입니다. 한 생각의 미움이 씨앗이 되고 한순간의 자비가 꽃이 됩니다. 그 씨앗은 시간 속에서 숙성되어 때가 되면 인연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나지요. 그러니 인연이 더디게 오는 것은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씨앗이 아직 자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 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왜 마음이 급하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좋은 인연을 빨리 만나 수행을 돕고 싶습니다. 스님은 웃으며 차를 따랐습니다.
찬물이 끓기 전에는 향이 나지 않느니라. 마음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인연도 향을 낸다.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아직 미숙하면 아무리 좋은 인연이 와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때로는 그 인연을 상처로 만들기도 하지요. 부처님은 잡아함경에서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청정한 벗을 만난다. 즉, 인연은 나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탐욕이 강할 때는 욕망의 인연이, 두려움이 클 때는 불안한 인연이, 자비가 자랄 때는 따뜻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당신이 지금 외로운 이유는 그저 좋은 인연이 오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직 내 마음이 그 인연을 맞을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고요하고 단단해질수록 그에 어울리는 사람이 다가옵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성숙입니다. 업은 보이지 않지만 그 결과는 반드시 현실로 익어납니다. 그러니 지금의 기다림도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마음 공부, 그것이 곧 인연을 익히는 불씨가 됩니다. 혹시 지금 떠올려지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이미 떠나버렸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 인연은 당신의 성장을 돕기 위해 잠시 머문 것뿐입니다. 업의 인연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형태만 달라질 뿐이지요. 그러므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떠남을 한탄하지 말라. 인연은 다만 옷을 갈아입을 뿐이다. 어느 날 절 마당에서 한 노신도가 스님께 울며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젊을 때부터 남편과 맞지 않았습니다. 서로 싸우다 이제는 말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헤어질 수가 없어요. 이런 인연은 언제 끝납니까? 스님은 조용히 그 말을 듣더니 연못의 연잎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잎을 보시오. 같은 줄기에서 나왔지만 서로 다른 바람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줄기를 자르면 잠시 고요할지 모르나 물은 금세 탁해질 것이오. 이 말은 인연은 얽히면 괴롭고 끊으면 더 괴롭다는 뜻이 아닙니다. 업이 다하지 않은 인연은 서로의 수행을 돕는 인연이라는 가르침이지요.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도 사실은 나의 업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가 내게 준 상처가 내 마음의 탐욕과 집착을 드러내주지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미운 사람조차 업의 벗이라 부릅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스승께 불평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도와준 이들도 저를 떠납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그대가 준 마음이 맑지 않으니 받은 인연도 흐리게 비추는 것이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결국 마음의 거울이 마주보는 일입니다.
한쪽이 흐리면 다른 쪽도 흐립니다. 한쪽이 밝으면 다른 쪽도 빛을 냅니다. 부부 사이든 부모와 자식 사이든 혹은 친구 사이든 우리가 이해받지 못한다 느낄 때 사실은 내가 내 마음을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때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마음의 어긋남을 업이 다하지 않은 인연이라 설명합니다. 그 인연은 계속 부딪히며 서로의 미움을 씻어내게 하지요. 그 과정을 통해 업이 소멸합니다. 그래서 인연의 마무리는 항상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우리의 무지와 집착이 사라집니다. 한 할머니 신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 노력했는데 자꾸 미움이 올라옵니다. 스님은 말했지요. 그 미움이 바로 인연이 다하지 않았다는 증거요. 그 감정이 남아있는 동안은 그 인연이 아직 당신 안에서 잊고 있는 것이요. 우리는 흔히 인연이 끝나면 모든 감정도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여운이야말로 수행의 시간입니다. 그 미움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제야 인연은 참으로 끝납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탓하지 말라. 인연이 곧 그대의 스승이니라. 지금 당신이 견디는 외로움, 그 또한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정화의 과정입니다. 아직 만남이 없다는 건 당신의 마음이 새로 맑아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인연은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무심히 잊어야만 오는 것도 아닙니다. 인연은 마음이 맑아질 때 저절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그릇이니 인연은 물과 같다. 그릇이 깨끗하면 맑은 물이 담기고 그릇이 흐리면 탁한 물이 고입니다. 이 말은 내 마음의 상태가 곧 인연의 모양을 결정한다는 뜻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맑히면 좋을까요? 첫째는 멈춤의 수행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지라하지요. 지란 달리지 않고 한 걸음 멈추어 내 마음의 흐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외로움이 가슴을 덮쳐올 때 즉시 행동하지 말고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동안 그 감정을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때 마음은 놀랍게도 조용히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 고요한 순간에 당신은 누구를 탓할 필요도 없는 자리를 보게 됩니다. 그 자리가 바로 지혜의 문턱입니다. 둘째는 관의 수행입니다. 멈춘 다음에는 그 감정을 관찰하는 일이지요. 지금 내 마음은 왜 이렇게 외로운가? 나는 왜 누군가를 그리워하면서도 두려워할까? 이 질문을 가만히 마음속에 던져보세요. 그 답을 억지로 찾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들여다보는 것 그 자체가 수행입니다. 관의 수행을 꾸준히 하면 감정은 더 이상 나를 끌고 다니지 않습니다. 슬픔은 여전히 오지만 그 슬픔 속에서도 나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마음의 주인이 되지요. 셋째는 자비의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자비란 타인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일입니다. 괜찮다. 지금 이 마음도 나의 일부다. 이 말을 마음속에서 되뇌어 보세요. 이해받지 못한 감정이 부드러워지고 그 자비가 세상으로 번져갑니다. 이 세 가지가 익숙해질수록 당신의 마음은 투명해집니다. 그 투명한 마음은 누군가의 고요한 마음과 쉽게 연결됩니다. 그게 바로 참된 인연의 파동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연기의 조화라고 부릅니다. 내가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지고 내가 따뜻하면 세상도 따뜻해집니다. 이 우주의 미묘한 호응 속에서 인연은 자석처럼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그러니 좋은 인연을 원한다면 먼저 내 마음을 닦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외로움 속에 앉아 숨을 관찰하고 오늘 하루 나를 괴롭힌 생각을 살짝 내려놓아 보세요. 그 순간부터 새로운 인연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인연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마음이 성숙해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맺히는 인연은 대부분 오래가지 못하지요. 왜냐하면 마음이 준비되지 않은 채 만난 인연은 결국 서로의 업을 더 짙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만나려 하지 말고 먼저 마음을 만나보라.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좋은 인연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 인연은 왜 그렇게 쉽게 흩어집니까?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하늘로 흘러가는 구름을 가리키셨습니다. 구름은 잠시 머무르되 머무름을 알지 못한다. 사람도 그러하니라. 그 말씀 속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인연은 머무는 것이 아니라 스쳐가는 것입니다. 그 스침 안에서 배우고 깨닫고 다시 흘러가게 두는 것이 수행의 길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 스침을 붙잡으려 합니다. 이 사람은 내 사람이어야 한다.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아야 한다. 그 집착이 곧 고통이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모든 괴로움의 뿌리, 그것이 바로 붙잡으려는 마음입니다. 붙잡는 순간 시간은 멈추지요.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변하는 세상에 머물고자 하면 그때마다 마음은 찢어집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여전히 마음속에 품고 있지만 그 사람이 이미 다른 길을 가고 있을 때, 몸은 헤어졌는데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 그 자리가 바로 고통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 자리에서도 연민을 배우라 하셨습니다. 그대가 붙잡고 있는 것은 사람의 형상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드러난 그대의 마음이니라. 결국 우리가 인연을 그리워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한때 비춰졌던 내 마음의 온기를 찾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인연의 끝에서 우리는 외롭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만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떠난 인연을 그리워하며 눈을 감고 있을 겁니다. 또 누군가는 새로운 인연을 기다리며 조용히 기도를 올리고 있겠지요. 그 모든 마음이 사실은 같은 자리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공입니다. 공은 아무것도 없는 허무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서로 이어져 있다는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인연이 오지 않아도 떠나도 그 모든 과정이 내 안의 수행이었음을 알게 되는 순간, 그때 비로소 인연이 끊어진 게 아니라 완성되었다는 것을 봅니다. 이제 우리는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붙잡는 마음을 내려놓는 그 문. 그러나 그 문을 건너는 일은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나요? 그 손을 조금만 느슨하게 놓아본다면 그 자리에 어떤 바람이 불어올까요? 혹은 그 빈자리에서 어떤 따뜻함이 다시 피어날까요? 이제 인연의 끝에서 다시 묻습니다. 인연이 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말 세상이 인색해서일까요? 아니면 나에게 무언가 부족해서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찾는 인연은 이미 그대 안에 있다. 우리가 찾던 사랑, 위로, 이해, 그 모든 것은 사실 마음속 자비의 씨앗으로 이미 심겨 있습니다. 다만 그 씨앗을 돌볼 시간이 없었을 뿐이지요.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이제 더는 인연이 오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인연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닫힌 마음에는 어떤 빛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 먼저 해야 할 일은 인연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어주는 일입니다. 마음을 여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 나는 나 자신과 화해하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업을 녹이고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엽니다. 인연은 결국 나 자신과의 화해로 완성됩니다. 내가 나를 미워할 때 세상도 나를 외면합니다. 내가 나를 인정할 때 세상은 조용히 다가와 나를 품어줍니다. 그때 비로소 인연이 오지 않았던 이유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건 세상이 차가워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문을 연 순간 지나간 인연들도 모두 스승이 되어 나를 미소 짓게 하지요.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세상을 이긴다. 외로움도 그리움도 결국 내 마음을 이기지 못해 생겨난 그림자입니다. 그 마음을 바라보고 다독이고 자비로 품는 순간 인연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오늘 밤엔 누군가를 기다리지 말고 그대 자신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세요. 수고했어요. 오늘도 잘 견뎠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부처님께 올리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문득 어떤 따뜻한 마음이 스쳐간다면 그것이 바로 새로운 인연의 발자국입니다. 슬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인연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다만 그 사실을 이제 막 알아차렸을 뿐입니다. 오늘의 수행 제안입니다. 밤이 깊을 때 숨을 세 번 고르고 내 안의 허전함을 가만히 느껴보세요. 그 감정에 이름을 붙이지 말고 그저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세상과 이어집니다. 그 연결이 바로 참된 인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